네, 젊은 청춘들이 그렇게 많이 숨지고 또 그 책임을 묻는 엄중한 자리에서 웃기고 있네. 이렇게 낄낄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국민들이 이 정부를 어떻게 생각할지. 자, 책임 얘기를 오늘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죠. 먼저 경찰과 관련해서 지금 누가 뭐라고 해도 경찰의 잘못 너무나 많이 눈에 띕니다. 도대체 경찰이 있나 싶을 정도로 곳곳이 참 텅 비어 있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경찰만 책임질 일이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또 경찰을 많이 혼냈죠. 또 한 가지는 이제 소방입니다. 용산 소방서장도 역시 입건이 됐는데 용산 소방서장은 참사 당시에 손을 부들부들 떨면서 브리핑을 한 걸 가지고 많은 국민들이 좀 짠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왜 소방을 또 책임을 물게 하나 그러면서 아마 그거 말고 뭐 또 다른 잘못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요. 이 두 가지를 한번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신인규 대변인, 경찰이 잘못한 건 맞지만 경찰만 잘못한 거냐 이런 의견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우선은 경찰은 이 정부를 대표해서 이 사태를 막았어야 될 직접적 책임을 지기 때문에 저는 경찰에다가 모든 책임을 일단 묻긴 물어야 됩니다. 근데 여기도 좀 나눠봐야 되는 게 정무 책임은 윤희근 경찰청장이라든지 서울청장이 김광호 청장, 요 두 분이 정무적인 책임을 져야 될 거고요. 뭐 용산서장 같은 경우에는 제때제때 처리를 안 했다고 한다면은 뭐 직무유기라든지 뭐 업무상 과실치사상에 대해서도 전 충분히 뭐 수사받고 처벌을 하면 하는 일인데, 지금 뭐 소방까지 이렇게 뭐 다 수사하고요. 뭐 여러 가지 지금 수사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압수수색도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이렇게 되면요. 공무원들이 매뉴얼만 보고 형식적인 일만 하면서 책임 안 지기 위한 이제 그런 행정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하위직들에 대해서 형사처벌 중심으로 이렇게 하는 것은 좀 매우 좀 이것은 위험하다. 그래서 이런 태도보다는 조금 더 이 사태 진상 규명을 통해 가지고 어떤 부분들이 문제인지를 가리는 것이 저는 더 우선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신인규 변호사랑 생각이 좀 다른데요.
예.
매뉴얼이라도 잘 지키라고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지 않습니까? 112 상황관리관 이런 사람, 상황관리관이 얼마나 중요한 자리인데 그걸 자기 사무실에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까?
112. 예.
112. 근데 소방 같은 경우는 저희가 좀 잘 지켜봐야 되는데 최종 결과를 좀 봐야 됩니다. 이게 입건이 된다고 해서 무조건 처벌이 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소방 쪽에서도 대응 발령이라든지 뭐 이런저런 부분에 있어서 좀 부족한 건 없는지 압수수색을 해서 살펴보기 위한 단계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최종 처분이 어떻게 나오는지 봐야 될 것 같고요. 근데 경찰 같은 경우는 제가 봐도 너무나 터무니없는 일들이, 이거는 뭐 예를 들면 이거까지 처벌하기 시작하면서 하위직 나만 하겠냐라고 할 수준이 아니라 터무니없는 수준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리고 현장에 출동한 말 그대로 현장 하위직들 말고 총경 정도 이상 되는 그 112 상황관리관이나 용산 그 서장 이런 사람들은 책임 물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현장직들이야 솔직히 뭔 잘못이 있겠습니까? 그 이태원 파출소 이런 분들은 20분밖에 안 되는데 거기서 하느라 뭐 죽을 똥 싸시면서 진짜 열심히 하셨겠죠. 그래서 아무튼 그 경찰에 있는 중간관리부 그 층들한테는 엄격한 법적 책임을 묻는 게 필요하고 신 변호사 잘 얘기했듯이 고위직들에게는 정부적 책임을 묻는 게 필요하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김유정 의원은요?
저도 비슷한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경찰청장이 자정 넘어서 이 보고를 받았잖아요.
네.
그리고 뭐 고향에 내려가서 뭐 등산도 하고 술도 먹었다 뭐 이런 얘기도 하던데. 그래서 이 책임은 과연 누구에게 있는가. 이렇게 지금 현장에서 저는 이태원 파출소의 경사가 다른 건으로 출동을 해 있는 상태에서 이 참사 소식을 듣고 막 달려가서 확성기 없이 막 그 생목으로 그야말로 막 이렇게 그 시민들에게 손짓하고 부르짖고 하는 모습 이런 걸 그 보면서 또 본인이 인터뷰를 했잖아요. 그때 확성기만 있었더라면 가지러 갈 시간이 모자라서 그냥 했었는데 확성기만 있었더라면 내가 한 명이라도 더 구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면서 정말 그 울음을 터뜨리는 그 장면을 보면서 정말 너무 마음이 아팠거든요. 현장에서 얼마나 이분들은 정신없이 했겠습니까? 그리고 이 용산 소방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30분 2단계 대응을 늦게 했다? 좀 그때 그러면 이 위에 책임자들은 뭘 하고 있었습니까? 보고도 못 받고 있을 때예요. 그러니까 왜 현장에서 열심히 하면서 발 구르면서 지금 트라우마를 겪고 있을 겁니다. 아마 이분들이 그 상황을 목도했던 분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에게만 책임을 지우겠다라는 게 너무 명백해 보이잖아요. 책임 있는 사람들을 딱딱 짚어서 지금 딱딱 짚어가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현장에서 고생했던 분들을 향해서. 그래서 저는 이렇게 도저히 끝내서는 안 되고 이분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현장에서 열심히 생명을 구조한 죄밖에 없는데 이렇게 몰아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점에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만은 총리, 장관, 행안부 장관, 경찰청장 다 빨리 경질하고 해임하고 하고 그래야만 이 분노를 조금이라도 잠재울 수 있다. 그리고 이분들에 대해서도 합당한 현장에서 그 활동들을 인정을 해야지. 무슨 죄가 있어서 이 손 떨면서 그 기자들 질문에 답변하던 브리핑하던 그 모습이 지금도 우리 눈에 선한데 무슨 죄가 있습니까?
정기남 교수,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4시간 동안 아주 격정적으로 경찰을 질타했는데요. 이걸 두고 이제 경찰 내부에서는 경찰만 희생양으로 삼으려고 하는 거 아니냐 그런 반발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 회의에서 그 대통령의 발언은 충분히 그걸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게 만들었습니다.
사실 회의는 그제죠. 예, 예, 예.
아, 그제죠. 예. 행안부의 책임이라든가 이건 일절 언급조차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 소방대장 같은 경우, 소방서장 같은 경우는 그 대책회의에 참석도 하지 않았는데, 저는 그 여러분이 지금 얘기했습니다만 이번 그 참사 현장에 있던 일선 경찰, 소방대원들은 사실 구조 활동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렇지만 역부족이었던 상황이었죠. 그래서 일선 경찰 소방대원들에게 책임을 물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경찰의 그 책임이 막중했죠. 예를 들면 사전 대응의 미흡이라든지 또 정보를 의외로 의도적으로 삭제하고 증거인멸을 시도했다든지 또 용산서장 같은 경우는 국민적 공분을 사기 충분하죠. 이해할 수 없는 동선들을 보여줬잖아요. 또 그다음에 또 경찰 수뇌부의 그 어처구니 없는 이런 태도, 태만, 뭐 서울청장, 본청장 할 것 없이 국민적 공분을 물론 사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의 경우에는 철저한 수사를 거쳐서 조사를 통해서 응당한 처벌을 저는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 방향은 이를테면 일선 경찰과 구조활동에 나섰던 소방대원들까지 책임으로 몰아가려고 하는 것은 이를테면 정부의 책임을 경찰의 책임으로 끌고 가겠다라고 하는 대통령의 큰 어떤 선제적인 가이드라인 때문이라고 저는 보여져요. 이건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고요. 그런다고 해서 이 정부의 책임이 줄어드는 것도 아니다. 이게 자칫 경찰, 특히 예를 들면 경찰청장 같은 경우는 또 어떻게 했습니까? 특수부 수사를 보고까지 받았어요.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이 경찰 수사가 셀프 수사라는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경찰청장은 보호받고 있죠. 또 지휘 계통상에 행안부 장관이 있어요. 최소한 이런 사람들은 하루 빨리 사퇴시키고 어떤 그 책임을 물어야지 이걸 경찰 일선 경찰의 꼬리 자르기로 간다면 저는 더 큰 국민적 저항에 부딪힐 수밖에 없다는 판단입니다.
근데 저는 대통령이 말하는 경찰이라는 게 정말 출동한 일선 경찰을 얘기하는 것 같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보고 체계의 문제, 특히 제대로 된 기동대 출동 명령이라든지 이런 판단을 내리지 못한, 심지어 내릴 위치를 지키고 있지도 않았던 그런 간부들에 대한 질타가 더 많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저는 여기서 좀 빠뜨리면 안 된다는 것이, 저는 현장직에 대해서는 뭐 징계 같은 정도로는 할 수 있다고 봐요. 근데 이제 지금 핵심이 뭐냐면은 수사를 한다 그러면은 용산구청장 수사를 받아야 되고요. 또 하나는 총경급 이상의 경찰 수뇌부들이 수사를 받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보면 제5조예요. 위험 발생의 방지로 돼 있습니다. 위험 발생의 방지. 여기 보면 극도의 혼잡이 명시되면서 당시에 경고하고 피난시키도록 조치하도록 돼 있는데 왜 할로윈이라는 게 갑작스럽게 사람들이 모인 게 아니지 않습니까? 충분히 예견되는 상황 속에서 경찰 수뇌부들이 미리 조치를 안 한 부분을 수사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현장 대응에서 몇 시에 왔냐, 그때 뭐 했냐, 뭐 이런 식으로 너무 가다 보니까 당연히 거기도 필요하면 수사하고 할 수 있지만은 오히려 제 생각에는 현장직들은 징계를 하고 오히려 수뇌부들의 이런 미온적인 예방에 대한 것을 오히려 수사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
책임 얘기 나왔으니까 한 가지만 더, 오늘 변호사님 두 분 계시니까요. 박희영 용산구청장, 이번에 이 책임 유무를 떠나서 가장 국민들한테 좀 실망을 많이 끼친 그런 인물 아닙니까? 너무 정말 어떻게 저런 사람이 지방자치단체 장이 됐을까? 그리고 운영을 하고 있을까? 한두 가지가 아니지 않습니까? 아마 이번에 가장 국민들한테 실망을 많이 끼친 사람이 아닌가 싶은데, 박희영 구청장 같은 경우에는 법적으로 책임을 묻는다면 어떤 걸 물을 수 있나요?
일단 뭐 업무상 과실치사상 부분이 뭐 문제는 될 텐데 처벌 가능성이 높은지는 저도 잘은 모르겠습니다.
예.
다만 신 변호사가 얘기했듯이 수사 필요성은 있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상황의 엄중함을 일단 인식을 했던 것 같거든요. 인식을 해가지고 권영세 장관이 있는 뭐 카톡방 같은 거에다가 올렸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위험을 인식을 했다면은 구청장이면은 자기 구청에 가용 가능한 인력을 동원해야지 그걸 왜 장관한테만 얘기하고 그냥 맙니까? 뭐 구청장 정도 되면은 언제 불러도 한 10명 정도는 자기가 할 수 있거든요. 민방위복 입고 모여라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고 재난안전을 담당하는 용산구청의 과도 있어요. 당직인 사람도 있을 거고 시의원, 구의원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그런 상황에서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은 부분, 왜 그런 판단을 했는지에 대한 저는 엄격한 조사가 필요하다라고 보고요. 그 외에는 사실 다 정무적인 책임들입니다.
예.
그러니까 뭐 이제 주민 소환이라든지, 근데 주민 소환은 1년 이후에만 가능하기 때문에 내년 7월부터 가능하고요. 그 외에 한 가지 저희가 잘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은 저희 국민의힘에서 징계하는 부분인 겁니다. 사실 저도 뭐 저희 당 윤리위가 너무 뭘 많이 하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만은 용혜인 의원이 심지어 제소를 했던데 그 부분 저희가 엄정하게 해가지고 저는 필요하다면 출당이나 제명이나 이런 조치도 저희 당에서 좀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저는 용산구청장도 반드시 수사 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저는 책임 물어야 된다고 봅니다. 근데 이분은 지금 정무적 책임도 안 지고 뭐 마음의 책임이다 뭐 이런 소리 하고 있는데 그냥 법적 책임 물어야 되고요. 제가 설명드리면 지방자치법의 재난재해에 대한 계획과 그런 집행 권한이 지방자치단체장에게 있고요. 그리고 재난안전기본법에도 계획을 다 수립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안 했다고 한다면은 형법 122조의 직무유기, 그러니까 직무를 유기한 거에 대해서는 충분히 이건 수사를 받아야 되는 것이고, 만약에 이제 그 과실치사상에 대해서는 사실 뭐 조금 이 부분은 달리 볼 여지는 있습니다만은, 아니 어떻게 용산구청장이 자기 관할구역에서 매년 해오던 이런 그 축제 내지는 이런 할로윈 행사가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안이하게 대처한다라는 것 자체가 저는 참 믿을 수가 없고요. 그리고 너무 역량이 되지 않는다. 저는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현안 질의 자리이기 때문에 증인은 아니니까 거기서 거짓말을 해도 위증죄로 처벌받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그 과정에서 용혜인 의원이 이렇게 들이댄 자료를 보니까 의령에 내려갔던 것이 원래는 지방축제 참석하러 내려가는 것처럼 그렇게 했는데 이제 조사를 해보면 나오겠지만 만약에 그걸로 했다면 공무로 출장을 아마 해서 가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용혜인 의원의 의혹 제기한 대로 그게 공무가 아니고 집안에 시재가 있어서 개인 용무로 내려갔는데 만약에 그걸 공무로 간 것처럼 했다면 그런 것은
근데 허위공문서 작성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겠죠.
처벌 대상이 될 수 있죠.
네.
근데 뭐
네.
겨우 그 정도로 처벌.
그런데다가 그 의령에서 그동안 이제 계속 와달라고 축제에 와달라고 여러 번 요청이 있었는데 바빠서 못 갔는데 갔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실제로는 축제에 참여한 것도 아니었고요. 의령 군수 한 10분 면담하고 나머지는 개인 일 보고 올라온 걸로 되어 있어요. 지금 그 용혜인 의원의 지적에 따르면은. 그래서 이거는 그냥 두고 볼 수 없는 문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구청장 한 지 4개월밖에 안 됐다 이런 얘기 하는 거는 대통령 처음 해봐서 하고 일맥상통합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책임지겠다라는 말은 대통령이 최근에 마지못해 사과하면서 죄송한 마음입니다 하고 일맥상통하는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대통령부터 구청장이나 대통령이나 너무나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더 실망이죠.
박희영 구청장은 국민정서법상 구속에 구속. 앞서 여러 얘기했습니다만 보다 이런 사람에 관해서 법적 형사적 책임을 적극적으로 적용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어떤 분노하는 민심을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추스린다든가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될 텐데 저걸 그냥 예를 들어서 놔두는 상태, 뭐 대통령이 저러니 구청장까지 책임 회피로 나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국민의힘 마찬가지인데 국민의힘이 더 앞장서야죠. 그렇게 이준석 대표 몰아내려고 윤리 열더니 이런 사람 불러서 윤리 소집해서 좀 출당도 시키고 제명도 시키는 선제적 조치를 해야 맞는 거죠.
아니 그리고 저는 이런 생각하는 게요. 이게 선출직 아니겠습니까? 근데 선출직도 공무원이에요. 그러니까 공직자이기 때문에 선출직이니까 뭐 자신은 면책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굉장히 제3자적 관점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박희영 구청장도 공무원이기 때문에 본인이 능력을 지금 한계를 통감하고 문제의식을 느끼면은 전 본인이 사퇴를 해야 된다. 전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용산구청장으로 마음으로 기억을 해드릴 테니까 물러나셨으면 좋겠어요.
마무리.
주민 소환은 지금 좀 어렵거든요. 지금 단계에서.
그러니까 사퇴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저는 마음으로 우리가 기억해드릴게요.
네.
구청장 했던 걸로.
저도 저희 당의 뭐 징계 책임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은 엄격하게 묻는 게 필요하다 보는데 다만 형사 책임 부분은 저희가 이게 헌법상 책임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기가 책임져야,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뭐 정말 뭐 정무적인 판단을 잘못했다라고 해가지고 다 구속시키기 시작하면은 저희가 나만 할 사람이 또 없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게 헌법상 책임 원칙에도 안 맞기 때문에 형사 책임을 묻는 거에 있어서는 저희가 또 조금 냉정할 필요도 있겠다 뭐 말씀드립니다.
네. 자, 관련자들의 책임 따져봤습니다. 끝으로 이 부분도 한번 오늘 패널들과 생각을 해보고 싶은데요. 이태원 참사와 관련해서 정부가 사망자 장례비 또 부상자 치료비, 위로금 이렇게 지급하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왜 이런 일에 국민 세금을 써야 되느냐라는 반대 의견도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국회 국민동의 청원을 받고 있는데요. 지금 이태원 사고와 관련한 상황의 세금 사용에 관한 법률 개정에 관한 청원에 5만 명 이상이 동의했습니다. 만약에 5만 명 이상이 동의 청원을 하면 행정안전위원회로 회부가 돼서 심사를 진행하게 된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기남 교수, 위로금 또 장례비 지원하는 것, 만약에 정부가 지원 안 하면 이제 개인이 부담하거나 또는 뭐 이제 국민 성금도 뭐 있겠습니다만 어떤 게 빠질까요?
저는 이 참사 초기에, 참사가 발생하고 난 이후 초기에 정부에서 유가족들에 대한 이런 그 사망자 장례비, 이런 지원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때 좀 저는 좀 약간 의도가 불순해 보였어요. 뭔가 이게 돈으로 좀 뭔가 해결하고 보겠다 이런 것 아니고서야 왜 이런 얘기가 먼저 나오지? 그러면 이번 사태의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이라고 하는 중요한 어떤 과제가 있는데 왜 그 이야기부터 나왔을까라고 하는 이게 뭔가 좀 그 동기의 불순함을 좀 저는 주목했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정부에서 또 이런 참사에 책임을 지는 의미에서라도 저는 기왕에 어떤 그 가지고 있는 어떤 지원 대책 이것들은 예정대로 집행하는 게 저는 맞다라는 생각입니다. 그것이 그나마 조금이라도 유가족들과 희생자들에 대한 저는 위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왜 그러면 이 국민 세금으로 왜 이런 지원을 하느냐라는 반대 여론이 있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저는 어제 뭐 택시를 탔습니다만 택시 운전사가 아니 사고 났는데 쟤네들이 가가지고 사고 난 건데 왜 경찰이 책임져? 이런 어떤 시각, 아직도 참사를 사고로 보고 희생자가 아니라 사망자로 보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는 우리 국민들이 일부 극소수 보수 지지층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분들을 중심으로 이런 문제들이 제기되는 걸로 보여지는데 이 또한 이 정부가 국가가 책임 있다면 이런 분들도 설득하고 또 이해시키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네, 뭐 극소수의 국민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뭐 보기에 따라서 그렇게 보실 수도 있다고 봅니다. 다만 저는 처음에 이제 참사가 일어나고 장관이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할 때 저는 굉장히 섬뜩했던 게 이런 형태의 참사는요, 누구 하나라도 제 역할을 하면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10개 중에 10개가 다 잘못돼야 일어나는 일입니다. 10개 중에 3, 4개만 제대로 작동해도 시스템이 돌아가도 보통 이 정도의 일은 안 생깁니다. 만약에 112 신고가 전혀 없는 상황이었다라고 한다면은 저도 국가의 책임이 과연 뭐 얼마나 있겠느냐라고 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이건 민간 차원의 일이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고 넘어갈 수 있었겠죠. 근데 112에 대한 대응이 이렇게까지 무능하게 나왔다라는 게 밝혀진 이상 저는 국가 배상 책임도 어느 정도 인정될 수 있는 영역이라고 보고 이번에 이런 위로금이라든지 장례비라든지 이런 부분도 국가 배상 책임의 하나의 일환으로서 선지급되는 거다라고 보고 저는 그런 결정을 빨리 내린 것은 저는 잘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김유정 의원, 그 어제 한 지역에서 정말 공감 능력이 아주 뛰어나신 분인 것 같은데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성금을 보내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익명으로.
네.
그래가지고 1,000만 원을 이렇게 희생자들 위해서 써달라라고 전화로 이렇게 뭐 부재중 전화로 해서 딱 하고 끊고 편지까지 써서 하신 분이 계시던데, 그분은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그렇게 성금도 하고 지금까지 성금한 게 뭐 4억 얼마인가 되시더라고요. 어제는 1,000만 원을 했는데 그동안 해왔던 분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게 이분 편지 항상 맨 마지막에 11월에 어느 날, 몇 월에 어느 날 이렇게 항상 일관성 있게 쓰시는 분이라서 뭐 이렇게 이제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또 성금 내는 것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위로금 주는 것과 관련해서 왜 나라 돈으로 그걸 지급하냐 또 주장할 수도 있고 또 너무 또 모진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 어떤 게 맞는 것 같습니까?
글쎄 저는 위로금 지급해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왜냐하면 작년까지는 그 참사가 일어난 그 현장에 경찰들이 가서 이 야광봉이라고 하나요? 그걸 들고 이렇게 그 질서를 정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대책을 하나도 세우지를 못했던 거잖아요, 이번에는. 그리고 지원 요청도 했는데 다 묵살 당한 거잖아요. 26일에도 요청을 했고 당일에도 요청을 했는데 묵살됐고. 그래서 이건 국가의 책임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위로금이든 뭐 여러 가지 비용 지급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김성애 전 다문화 비서관이 그 자식들 거기 못 가게 말리지 못한 부모 책임이다 이런 망언까지를 했던데 참 안타깝고요. 사망 또 사망자 뭐 사고다 이렇게 표현한 거에 대해서 왜 이렇게 했냐. 영정사진도 위패도 없이 이 부분에 대해서 김대기 비서실장이 뭐 법률 용어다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DJ의 책임감이나 애민 정신 이런 게 더 이제 그리워지는 시점이긴 한데 요즘 모습을 보면서 그러니까 도무지 국민에 대한 이 사랑하는 그런 마음, 애민 정신이 결여된 정부가 아닌가. 그렇지 않고서야 사고 사망자 법률 용어다. 법적인 것으로만 이 국정 운영이 될 수 있습니까? 그리고 근조 리본 글씨 없이 거꾸로 달게 하고 이런 총리실 지침도 도무지 이해가 안 되고 누구 하나 제대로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설명해 주는 사람이 없는 정권이에요. 왜 이렇게 했는지. 그래서 이 모든 거를 종합적으로 봤을 때 취임 100일 기자회견에서 국민의 안전은 국가의 무한 책임이다라고 했던 윤석열 대통령이 그 말을 그대로 실천하는 차원에서라도 저는 이렇게 위로금 지원하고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도 뭐 다른 사고들과의 그런 형평성 논란도 분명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이것을 뭐 어떻게든 뭐 어떤 사고에 국가가 책임질 거냐라는 것은 정말 국가의 그런 책임을 좀 냉정하게 따져볼 필요는 좀 있다고 봅니다. 근데 이번 사건에 대해서는 뭐 너무나도 명백하게 국가의 잘못이 드러났기 때문에 전 지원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봅니다.
예. 오늘은 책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사실 이런 참사가 났을 때 책임을 먼저 내가 좀 지겠다라는 사람을 보았으면 하는 마음들이 많이 있는데요. 전부 다 일단 나는 책임을 안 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국민들이 실망하는 것 같습니다. 내 탓이요가 많을수록 그게 더 나라가 제대로 돌아가는 걸 텐데요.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항상 여러분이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유튜브 실시간 댓글 그리고 문자 메시지 샵 2315로 의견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준비한 선물 드립니다. 오늘은 두 분, 임금님 귀에 캔디 쓰시는 분, 힘들 때도 웃는 자가 인류라더니 대통령실 참모들은 역시 인류들이네요. 온 나라가 이렇게 힘든데 희죽대고 웃을 수 있으니 말입니다. 예, 비아냥되셨는데 보보스님, 강승규, 김은혜 더 이상 웃기지 말고 당장 자리에서 내려오세요. 네, 두 분께 전지현 씨 BHC 치킨 쿠폰 그리고 자연주의 화장품 글래무의 클렌징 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행시 당첨되신 분들 인적사항 보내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아직도 안 보내주신 분들 많으세요. 이번 주로 마감하겠습니다. 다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뵙지요.